어, 안녕하십니까. 제사 회 위대한 여성 마야, 마하마야 페스티벌 진행을 맡은 아카마지 대표 김현진.
바른불교 재가 모임의 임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붓다의 어머니 위대한 여성 마야 부인을 경배하는 마하야, 마하마야 페스티벌. 올해 벌써 네 번째군요. 올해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코로나십구로 아이처럼 온라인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화상 프로그램 줌으로 실시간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또 지금 페이스북 라이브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 편집해서 유튜브로, 어, 유튜브를 통해서 찾아가게 될 텐데 유튜브는 검색창에 성불연대 티비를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필수입니다.
네, 성불연대 티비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이게 참 익숙해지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 <laughs> 네, 성불연대 티비 백 번 얘기하죠, 오늘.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아마 지금 줌으로 접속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주변에 좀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얼마든지 퍼나르셔도 좋고요. 비밀번호 없이 그냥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마하마야는 지혜와 자비가 충만한 여성으로 오늘날 우리 여성 불자들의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싯다르타를 낳으시고 칠 일 만에 이 세상을 떠나 도리천에서 환생하셨고요. 또한 붓다의 가르침을 받고 성스러운 깨달음의 단계인 수다원과에 어, 드셨죠. 그리고 화엄경에 의하면 선재동자의 오십삼 선지식 중에 한 분이십니다.
네, 그래서 저희 성불연대는 어, 마야 왕비를 경배하는 마하마야 페스티벌을 매해 열고 있습니다. 석가탄신일이 지난 뒤에 일주일 후에 이렇게 행사를 열고 있는데요. 마하마야 왕비를 경배하는 이런 행사는 제가 생각할 때는 어디에도 없었던 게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들어본 적 혹시 있으세요?
글쎄요, 뭐 전 세계에 불자들이 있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뭐 미얀마, 뭐 태국, 뭐 인도, 뭐 일본.
네, 그렇죠? 음.
근데 저는 한 번도 평생 동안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여성이자, 어, 불모 그리고 성모, 뛰어난 스승인 마하마야를 경배하는 행사는 전 세계를 통틀어서 이곳 성평등 불교 연대 밖에는 없습니다. 네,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부심과 긍지를 가질만 하다라고 하겠습니다. 마하마야 페스티벌은 불교계 아홉 개 시민단체가 함께하고 있는 성평등 불교연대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와 젠더연구소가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성평등 불교연대가 어떤 곳인지 좀 소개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영상으로 한번 보셔야 되는데 줌으로 있으신 분들은 아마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성불연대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이런, 이처럼 다양한 단체들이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와중에 불교 내의 성평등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 불교계에서 어, 저기 성평등이라고 하면 곧바로 떠오르는 명실상부한 유일무이한 교단 내 성평등을 위한 유일한 시민단체입니다.
바쁩니다.
어, 함께 하시는 단체들, 단체 회원님들, 그리고 개인 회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현재 마하마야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사실 올해는 이웃 종교 그리고 해외 여러분들을 함께 좀 모시고 행사를 진행을 하려고 준비를 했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비행기도 이렇게 뜰 수가 없고 또 함께 모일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기가 좀 힘들어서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쉬워요. 네.
저희가 동영상들을 꼭 갈무리를 해서 유튜브로 네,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해 이렇게 한번 좀 해보고 내년에는 직접 이렇게 좀 만나서 보다 더 좀 성대하게 우리가 페스티벌을 열 수 있기를 정말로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면 마하마야를 찬양하고 숭배하는 이 자리, 위대한 여성 마하마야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페스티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네.
네, 그럼 본격적으로 행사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마 공식적으로 우리가 어, 봉축 법요식 때마다 이 육법 공양을 올리는 예를 아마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랬죠. 네. 네.
그래서 저희 페스티벌도 육법 공양의 예를 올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 공양은 모든 사물의 도리를 분명히 꿰뚫어보는 지혜인 반야와 희생, 광명, 찬탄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반야등이라고도 하고요. 옆에 있는 쌀 공양은 진리의 가르침을 듣고 선정을 통해 얻는 환희의 마음을 상징하며 선열미라고도 이름합니다.
향은 번뇌의 자신을 태워서 주위를 맑게 하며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자재한 경계에 이르는 해탈을 상징하므로 해탈향이라고도 이름합니다. 다음으로 차공양은 생사를 초월한 경지인 열반을 성취함으로, 성취하시도록 공양함으로 감로다라고 이름하고도 있습니다. 꽃공양은 자리이타의 보살의 수행을 상징함으로 만행화라고도 하고, 마지막으로 과일은 불교 최고의 이상인 깨달음을 상징하여 보리과라고 이름하고 있습니다.
네, 참으로 깊은 뜻이 있군요. 이토록 의미 있는 육법 공양을 마야 왕비께 올렸습니다. 자, 차공양 한번.
네.
자, 다음은 아, 마하마야를 위한 헌시낭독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누가 헌시를 해주십니까?
네, 미국 뉴욕 유니언 신학대의 현경 교수님께서 헌시 낭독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요. 현경 선생님은 기독교인이면서 동시에 불교 수행을 하고 계시기도 하십니다.
그러시죠. 네네네.
그리고 세계 영성 컨퍼런스에서 아, 파격적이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굿판을 벌인 네, 이력도 있으십니다.
유명하시죠. 예.
그리고 스테디셀러인 미래에서 온 편지, 결국은 아름다움이 우리를 구원할 거야. 다시 태양이 되기 위하여, 서울, 뉴욕, 킬리만자로, 그리고 서울 등 다수의 도서를 발간하시기도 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특히 모성과 살림을 강조하는 페미니스트, 보살 페미니즘을 전하는, 아, 살림이스트로 유명하신 현경 교수님의 헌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현경입니다. 제사 회 마하 마야 페스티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위대한 여성 마하 마야에게 바치는 헌시. 오 위대한 여성 마하 마야여. 생명을 키워내는 위대한 여성 마하 마야여. 당신은 여러 생의 공덕을 쌓으며 온화하고 자애로운 성품으로 당신을 경배합니다. 모든 생명을 평등하게 사랑하고 소중하게 품어 안았습니다. 아낌없는 보시로 많은 중생들을 굶주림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차별 없는 따뜻한 말과 미소로 온 백성의 칭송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지혜롭고 자비로우며 복덕을 갖춘 위대한 여성이었기에 부처가 될 보살이 도솔천에서 단 한 번 남은 인간의 삶에 당신을 어머니로 선택하셨습니다. 창조를 지휘하는 위대한 여성 마하마야여, 새 생명을 기원하면서 갇힌 생명들을 속박에서 풀어주며 살생과 다툼을 멈추게 하고 비폭력과 자비심을 널리 펼쳤습니다. 아기 붓다를 잉태한 후 괴로움을 여의고 평정심이 충만하였고 모든 중생이 그대로 진리라는 자비의 눈을 뜨고 반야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온 생명들이 환희로 넘쳐나던 룸비니 동산에서 새 생명이 태어나자 하늘의 네 신들이 황금 그물로 아기를 받고 당신에게서 위력이 넘치는 아기가 태어났음을 알렸습니다. 당신은 뛰어난 지혜와 고귀한 품성을 뱃속의 아기 붓다에게 그대로 전해주며 사랑과 정성으로 환희롭게 키웠기에 신들과 인간들의 스승이 이 땅에 올 수 있었습니다. 도리천에서 환생하신 위대한 여성 마하 마하여, 붓다를 잉태한 성스러운 자궁 어머니, 부처를 낳은 어머니 불모, 성스러운 수다원가에 오른 어머니 성모, 그리고 선재동자 오십삼 선지식 가운데 한 분인 스승이시니 위대하고 위대하도다. 마하 마야여. 모든 인간과 신들의 경배를 받으소서. 당신을 경배합니다. 당신을 경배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제사 회 마하마야 페스티벌 현경 모신.
네, 어떻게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이게 초록색 배경이 이렇게 펼쳐지니까 그 마하마야의 그 생명력이 지금 이 현장에까지도 계속 좀 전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정말 싱그럽네요. 음, 네. 네.
신학을 퍼포먼스와 제의로 표현해 주시는 신학적 예술가이자 에코페미니스트, 해방신학자, 환경운동가이신, 네, 아주 그 뒤에도 타이틀이 아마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티스트죠. 네. 아, 예. <laughs> 네, 예.
현경 선생님의 이 헌시 감사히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마하마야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노래, 마하마야께 바치는 헌정송을 즉흥적으로 만들어 불러주실 분인데요. 예, 예, 그렇죠.
즉흥적으로요. <laughs> 네.
어느 날 아침 여느 때와 다름없이 새벽에 혼자 산보를 나갔다가 갑자기 마야 부인에 대한 솟구치는 애정을 주체할 수 없어서, 그렇죠.
네. 아, 그분이 오신 거군요. <laughs> 네.
자신도 모르게 마하마야를 부르는 음악을 부르셨다고 합니다.
음.
현재 표현예술치유창작소 아프리카의 들판 위의 상담소 일꾼인 조민숙 선생님이십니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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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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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마야.
야, 이게 즉흥으로 만든 노래라고 하니까 이게 정말로 <laughs> 네, 감흥이 조금 더 새롭게 느껴지는데요.
음, 약간 감흥이 더 있죠. 네, 네, 네.
조민수 선생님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저희가 이천십팔 년도에 페스티벌에 참여하신 분들은 아마 기억을 하실 텐데요.
음,
이천십팔 년도 마하마야 페스티벌에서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마야 왕비를 기리는 춤을 같이 춰주셔서 많은 감동을 안겨주셨던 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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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또 이렇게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게 되니까 또 한 번 더 깊은 감동이 좀 전해지네요.
네, 오늘 이렇게 이게 저희가 머플러를 색깔별로 하고 있는데 그날 조민 선생님이 색깔 가지고 왜 춤을 추셨던 기억이 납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네, 올해로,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마하마야 페스티벌이 네 번째인데 그동안 참 다사다난했죠, 저희.
네, 정말 그렇습니다. 아마 참여하셨던 분들은 여러 기억들이 이렇게 좀 떠오르실 텐데 이천십팔, 십칠 년도였네요. 네, 일 회를 시작으로 해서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양년에, 야, 두 해에 걸쳐서는 양년이라니까 이상하네요.
네, 네. 음. 양년이, 양년 좀 이상한데 두 해년, 아, 두 해년도 이상해.
<laughs> 네. <laughs> 네.
두 해.
두 해에 걸쳐서는 아무래도 이제 마야 왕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그렇게 많이 접하지는 못했잖아요.
네. <laughs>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마야 왕비가 어떤 분이신지 좀 소개하고 연구하는 그런 결과들을 학술 대회 형식으로 담아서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음흠. 네. 음. 음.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굉장히 좀 다양한 행사들이 이어지기도 했어요.
그렇죠. 예, 일부에는 그 토론회를 했었고 이어서 이 부에는 페스티벌 했었는데 이천십팔 년도 일 부 토론회 주제가 성스러운 어머니 생명을 살리고 종교로 나투시다 였고요.
네. 맞습니다. 음.
그, 그때는 고대 여신 종교, 기독교, 카톨릭, 유교, 불교에서의 어머니 담론을 여성 영성으로 연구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음.
그 이천십구 년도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어, 삼일운동 백 주년도 기념하면서 해방과 독립의 어머니 종교에서 찾다 라는 제목으로 유교, 불교, 천도교, 개신교, 천주교 등 오 대 종교가 함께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학술적인 연구를 통해서 사실 기독교나 천주교에는 성모 마리아가 분명히 존재를 하고 계시는데 이 불교에도 붓다의 어머니 마하 마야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좀 지식을 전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음. 음. 음, 네.
네.
네. 그러면 그동안 이 저희의 이 지나온 마야 페스티벌의 발자취를 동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그럴까요?
네, 그럴까요?
네, 화면으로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부터 지금 작년까지 네, 조계사 경내에서 진행을 하기도 했고 우정천국 마당에서 진행을 하기도 했었는데 내년에는 정말 많은 분들을 좀 더 모시고 더 넓은 곳에서 저희가 페스티벌을 개최할 수 있기를 정말로 어, 기대하는 마음입니다.
새롭죠. 그렇죠. 네. 음.
네, 맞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다른 분들도 네, 모시고 말씀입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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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은 이 저희 마야 페스티벌을 축하하기 위해서 각 저희 연대단체에서 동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음.
이 자리에 정말 오시고 싶었지만 네, 어쩔 수 없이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오시지 못한 단체분들의 축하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평등을 추구하는 사단법인 지혜로운 여성은 마하마야 페스티벌을 축하합니다.
밤마다 기쁨으로
하나 되는 날, 마야 왕비가 부처님을 낳으셨다네. 함께 모여
야단법석을 열어보세.
얼쑤!
저에게는 엄마가 있어요.
부처님에게도 어머니가 계시죠.
붓다의 어머니 마야 부인의
마야 페스티벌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불교를 이끌어 나갈 청년 대학생들의 모임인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오십팔 년차 중앙회장 윤정은입니다. 올해로 사 회를 맞은 마하마야페스티벌 정말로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와! 저도 많은 법우님들과 함께 마주하면서 이 자리에 있고 싶었는데 어, 안타깝게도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이렇게 얼굴을 비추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마하마야 페스티벌이 여법하게 마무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성평등한 세상을 만들어요. 마하마야 페스티벌을 축하합니다.
박!
은! 불! 교!
제!
가! 모!
임! 마!
하!
마! 야!
해! 스! 티!
파!
성모 마리아와 아기 예수께서
생명을 낳고 대지를 관장하는 파차마마께서
모든 중생을 끌어안고 보살펴 주시는 관세음보살님께서
등사와 생육의 여신 파슈에께서
콘체라트 수도원의 블랙 마리아와 아기 예수께서
위대한 여성 마하마야를 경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배종현입니다. 제사 회 마하마야 페스티벌 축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와이비에이 대한불교 청년회 회장 하재길입니다. 성평등 불교연대의 제사 회 마하마야 페스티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안타깝지만 항상 정진하는 모습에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다시 한번 페스티벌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Hello and warm greetings from Mother India. Congratulations on the festival of the Great Mother. We hope to join you next year in person. Sending you wishes, may all beings have happiness and its causes. May all beings be free of suffering and its causes. May all beings abide in equanimity, free from attachment, hatred, and indifference. And may all beings never be separated from the bliss without sorrow.
Enjoy the festival. Many congratulations. Love from Tenzin Dasel.
Hello everyone, I'm Susan. 여러분 안녕하세요. I'm so excited and very honored to be able to say congratulations for having the fourth annual Mahamaya Festival. What an amazing idea to celebrate women, but specifically to celebrate Buddha's mother, Maya. I don't recall anywhere in the world having attended or even heard of a festival devoted to Maya. And so this makes it all the more special. And with the difficulties that everyone around the world is facing with the coronavirus, I know that this is going to be something that gives a lot of hope and joy to a lot of people who may not be able to physically attend, but who can celebrate together in heart. Thank you again so much for allowing me to be a part of the Mahamaya Festival and to be able to know all about the amazing things that are going to be happening. And for years to come, I'm sure that each year the Mahamaya Festival is happening, that more and more people will be moved, and hopefully we will be able to help create a better world. Thank you so much for your attendance. Thank you so much for all the people who have participated and planned this. I know it's been pretty difficult considering all the different things happening in our world, but I applaud you and I pray that all of you may have a joyful and blessed time. Thank you.
음, 음, 음.
네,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각 단체 그리고 이렇게 인사를 보내주신 분들의 말씀을 들으니까 아, 더 보고 싶고, 네, 아쉬운 마음이 더 크기는 하네요.
그쵸. 음. 네, 맞습니다.
그래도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인사를 나눌 수 있어서 그래도 기쁜 마음입니다.
네.